안녕하세요. 보건복지부에서 나온 노인학대에 대한 자료를 보고 너무 놀라서 함께 정보를 공유해볼까 합니다. 노인학대에 대한 자료는 2022년도 자료를 바탕으로 만들어졌고요. 아직 23년도 자료는 발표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2025년도가 되는 내년에는 초고령화 사회가 되며 65세 이상의 인구가 총인구수의 20% 이상이라고 하는데 70대 노인 인구가 20대 인구수보다 더 많아졌다고 하니 좀 심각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노인학대 유형으로는 총 8가지로 분류합니다. 1. 신체적 학대. 물리적인 힘 또는 도구를 이용하여 노인에게 신체적 혹은 정신적 손상, 고통, 장애 등을 유발시키는 행위입니다. 2. 정서적 학대. 비난, 모욕, 위협 등의 언어 및 비언어적 행위를 통하여 노인에게 정서적으로 고통을 유발시키는 행위를 말합니다. 3. 성적 학대. 성적 수치심 유발행위, 기저귀 교체 시 가림막 미사용 및 성폭력, 성희롱, 성추행, 강간 등 노인의 의사에 반하여 강제적으로 행하는 모든 성적 행위입니다. 4. 경제적 학대. 노인의 의사에 반하여 노인으로부터 재산 또는 권리를 빼앗는 행위로서 경제적 착취, 노인 재산에 관한 법률 권리 위반, 경제적 권리와 관련된 의사결정에서의 통제 등을 하는 행위입니다. 5. 방임. 부양의무자 또는 보호자로서의 책임이나 의무를 거부, 불이행 혹은 포기하여 노인의 의식주 및 의료를 적절하게 제공하지 않는 행위 및 필요한 생활비, 치료, 의식주를 제공하지 않는 행위입니다. 6. 자기방임. 노인 스스로가 의식주 제공 및 의료, 처치 등의 최소한의 자기보호 관련 행위를 의도적으로 포기 또는 비의도적으로 관리하지 않아 심신이 위험한 상황이나 사망에 이르게 하는 행위입니다. 7. 유기보호자 또는 부양의무자가 노인을 버리는 행위입니다. 8. 중복학대. 신체적 학대, 정서적 학대, 성적 학대, 경제적 학대, 방임, 자기방임, 유기 중 두 가지 이상 복합적으로 발생한 학대 유형입니다. 학대를 당한 노인들은 대체적으로 중복학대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22년도 보고서는 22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전국 37개 지역 노인 보호 전문기관에 신고 접수된 19,552건의 사례를 분석한 내용이라고 합니다. 19,552건 중에 현장 조사와 상담 진행을 통해 학대 사례로 분리된 건은 6,807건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노인은 65세 이상을 말하는 법적 용어입니다. 학대 신고건은 전년도 대비 0.5% 증가하여 6,774건에서 6,807건으로 증가한 상태입니다. 노인학대 유형을 살펴보면 정서적 학대 4,561건으로 43.3%, 신체적 학대 4,431건으로 42%, 방임은 689건으로 6.5%, 경제적 학대 397건으로 3.8%, 성적 학대 259건으로 2.5%, 자기방임 169건으로 1.6%, 유기는 36건으로 0.3% 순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정서적 학대와 신체적 학대 유형이 상당히 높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전체 학대 유형 10,542건 중 성별에 따른 학대 피해 유형을 보면 전체적으로 여성 노인들이 학대를 많이 당하는 것 같습니다. 정서적 학대 여성 3,632건으로 79.6%, 남성 929건으로 20.4%, 신체적 학대 여성 3,544건으로 80%, 남성 887건으로 20%, 방임 여성 465건으로 67.5%, 남성 224건으로 32.5%, 경제적 학대 여성 271건으로 68.3%, 남성 126건으로 31.7%, 성적 학대 여성 226건으로 87.3%, 남성 33건으로 12.7%, 자기방임 여성 92건으로 54.4%, 남성 77건으로 45.6%, 유기 여성 22건으로 61.1%, 남성 14건으로 38.9%. 아마 이 피해 유형은 가부장적인 남편들로 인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신체적 정서적 학대의 학대 행위자 유형 순서는 1번이 배우자, 2번이 아들이며 3번이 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신체적 정서적 자기방임은 주로 70대에 분포되어 있고 경제적, 성적, 방임, 유기학대 등은 80대에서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마도 10년이 지난 시점에는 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 요양병원이나 정신병원에서 노인학대에 대한 비중을 크게 다루고 있는데요. 실제 노인학대 발생 장소는 가정 내 학대가 5,867건으로 86.2%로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으며 병원은 86건으로 1.3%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신고되지 않은 건들을 생각하면 더 많은 가정 내 학대와 요양병원 학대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저희 친정아버지께서 요양병원에 있으면서 받았던 학대건을 생각하면 아직도 심장이 쿵 내려앉습니다. 응급상황으로 일반 병원으로 이송했을 때 정신이 들고 나셔서는 저희를 보고 계속 우시는 거였습니다. 학대를 미리 알아채지 못해 너무 죄송했고 분노가 생기더라고요. 그러나 가정 내 학대는 전년도 대비 1.6% 감소가 있었고 생활시설은 전년도 대비 23.5% 증가를 했고 병원의 경우는 38.7% 증가한 것으로 나옵니다. 요즘은 가정보다는 시설이나 요양병원을 보내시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동생이 치매 노모와 형을 차에 태워 바다에 빠뜨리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오랜 간병 기간 동안 솔로로 지내는 형과 자신의 처지를 비관해서 함께 동반하려고 했다고 하네요. 노인이 노인을 돌보는 시대를 살아야 하다 보니 내 나이 70세 이후 어떻게 독립해서 지낼 것인가 하는 계획은 이제 세워야 할 시기인 것 같습니다. 노인학대 신고는 1577-1389로 연락하세요.